이번 차시는 직육면체 가공하기인데, 밀링에서 직육면체 가공은 가장 그 기본적인 가공이라는 걸 알죠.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가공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제 상향절삭, 하향절삭인데, 어, 그 상향절삭과 하향절삭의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네. 아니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 아, 상향절삭이라는 것은 이제 밀링 카트가 회전하는 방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작물이 가는 방향이 있는데, 얘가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이런 개념으로 상충하는 쪽으로 가는 것을 상향절삭이라 그러고, 이제 반대로 밀링 카트는 이렇게 도는데 그 방향 쪽으로 반대로 이렇게 공작물이 나가게 되면 그게 이제 하향절삭이 되는데, 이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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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향절삭을 하게 되면 이 마찰면이 많이 생기면서 공구 마모도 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작물의 면도 좋지 않게 되는 이러한 경우가 있는데, 이제 하향절삭을 하게 되면 어, 그 공, 가공하는 공작물의 표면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공구 수명도 길어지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대신에 이것을 아무 기계에서나 어, 하향절삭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기계는 백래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일반 범용 선반에서는 백래시 제거 장치가 없기 때문에 하향 절삭을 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딸려 들어가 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그 공구가 부러진다든가 뭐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기계가 어떠한 기계냐에 따라서 그 가공 방법을 선택해 줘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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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 최근에 나오는 씨엔씨 기계는 거기 안에 이제 백래시 제거 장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상향 절삭을 하든 하향 절삭을 하든 관계가 없는데, 이제 범용 밀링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대부분의 이제 백래시 장치가 없다 보니까 어, 상향 절삭으로 하고, 어, 필히 하향 절삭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할 때는 그 고정 그 베드 움직이는 쪽에 고정 잼셀을 약간 그 강하게 조이고 난 다음에 하면 얘가 테이블이 딸려 들어가는 일이 없으니까 굳이 해야 된다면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 상향절삭, 하향절삭에서의 주의할 점은 기계에 이제 그러한 구조나 강성이 제대로 갖춰져 있느냐 없느냐, 요거를 먼저 파악한 다음에 그것이 돼 있으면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쪽을 해도 되고, 그게 없으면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꼭 알아둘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 이 직육면체 가공하다 보면 고정 방법이 상당히 중요한데, 고정을 잘못했을 경우는 이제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해요.
아, 네. 네.
이 그 가공하는 그 가공력에 의해서 공작물이 튕겨서 나갈 수도 있고, 또 이제 나가면서 엔드밀이 파손돼서 그것이 이제 사람한테 튈 수, 튀어서 안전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공작물을 고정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그건 좀 문제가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절삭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절삭 속도라는 게 나오죠.
네. 네.
그래서 절삭 속도는 어, 그 우리가 사용하는 어, 공구, 즉 밀링 커터라든가 아니면 end mill의 직경하고 관련이 되죠.
네. 네.
그래서 직경이 에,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절삭 속도가, 아, 자, 자, 회전수가 예, 빨라지고, 직경이 커지면은 이제 그 절삭 속도는 항상 어떤 재질에 따라서 혹은 공구의 재질에 따라서 일정하기 때문에 이제 그 경에 따라서 속도는 달라진다.
빠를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제 어, 재료가 일단은 어, 단단할수록 그 절삭 속도가 낮기 때문에 회전도 마찬가지로 낮아지고, 이제 알루미늄 같이 이런 무른 재료, 또 연강 같은 거는 어, 더 단단한 어, 공구강보다는 더 절삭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어, 회전수가 네, 빨라지는 거.
네, 알겠습니다. 네. 낮아진다. 네. 네. 빨라진다.
그거가 이제 기본 개념이기 때문에 그것을 항상 머리에 예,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외에 뭐 또 궁금한 거 있나요?
네, 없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밀링 절삭 방법에는 상향 절삭 방법과 하향 절삭 방법이 있습니다. 상향 절삭 방법은 올려깎기 방법으로 밀링 커터의 회전 방향과 테이블에 고정된 공작물의 이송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진행되는 절삭을 말합니다. 하향 절삭 방법은 내려깎기 방법으로 밀링 커터의 회전 방향과 테이블에 고정된 공작물의 이송 방향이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는 절삭을 말합니다.
두 절삭 방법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상향 절삭은 절삭할 때 마찰열로 마모가 빠르고 공구 수명이 짧습니다. 하향 절삭은 상향 절삭에 비해 공구 수명이 깁니다. 하지만 백래시 현상으로 아무 기계에서나 할 수 없는데요. 최근에 나온 씨엔씨 밀링 머신은 백래시 제거 장치가 있기 때문에 관계없이 하향 절삭이 가능합니다. 직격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밀링 절삭 방법, 밀링 절삭 속도, 주축 회전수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틈틈이 시간을 내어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모두 맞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밀링 절삭 방법에는 상향 절삭 방법과 하향 절삭 방법이 있습니다. 이 중 밀링 커터의 회전 방향과 테이블에 고정된 공작물의 이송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진행되며 절삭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향절삭입니다.
틀렸습니다.
와,
다음 질문입니다. 밀링 커터의 회전 방향과 테이블에 고정된 공작물의 이송 방향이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는 절삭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하향절삭입니다.
정답!
아,
다음 질문입니다. 질문 내용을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가공할 때 가공물 누르는 힘이 강해 높은 기계 강성이 요구되는 것은 하향 절삭이다.
X.
틀렸습니다.
아, 틀렸다. 아깝다, 아깝다.
절삭할 때 마찰열로 마모가 빠르고 공구 수명이 짧은 것은 상향 절삭이다.
O.
정답!
가자!
광택은 있지만 절삭에 의한 회전 저항으로 가공면의 표면 거칠기가 거친 것은 하향 절삭이다.
X.
정답!
가자!
절삭할 때 마찰열이 큰 것은 하향 절삭이다.
O.
틀렸습니다.
아,
다음은 절삭 속도에 대한 질문입니다. 밀링에서 절삭 속도를 산정하는 식은 선반, 드릴, 연삭과 같습니다. 하지만 밀링 가공에서 절삭 속도는 이것에 따라서 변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인가요?
주축 회전.
틀렸습니다.
아,
다음 질문입니다. 공작물의 절삭 속도가 주어지면 사용할 커터의 지름을 측정해 주축 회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공작물의 절삭 속도는 백오십, 커터의 지름은 육십이 밀리미터일 때 주축 회전수는 대략 얼마인가요? 주축 회전수 N은 파이 D분의 천 브이입니다.
공식을 적어가며 열심히 계산하는데요.
칠백칠십입니다.
정답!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밀링머신에서 이송 속도는 일 분간의 테이블이 이송하는 거리로 이동하는 거리를 나타내는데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커터날수 사, 주축 회전수는 오백 알피엠 환경에서 공작물을 한 날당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이송하여 절삭하는 경우 이송 속도는 얼마인가요? 이번 문제도 공식이 쉽지는 않은데요.
답은 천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나이스.
총 아홉 문제 가운데 다섯 문제를 맞췄습니다.
십이 차시 문제풀인데 지금 이거는 어, 절삭 속도에 대해서 계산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밀링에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상향, 상향 절삭과 하향 절삭에 대해서 예, 그 내용들이 많았는데, 어, 그 중에서 네 개가 틀렸는데, 어, 거의 세 개가 상향이냐 하향이냐 이걸 가지고 틀렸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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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략 저희가, 제가 아는 정도면 상향은 시계 방향, 하향은 반시계 방향 이런 식으로밖에 몰라가지고 더 정확히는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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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거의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어, 계속 틀리는 수가 있는데, 이 이미지를 이제, 어, 정확하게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절대 안 잊어버리는데, 이제 커터가 이렇게 회전하면은, 예, 회전하는 커터하고 이렇게 서로 부딪히게 이렇게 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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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가면 이거는 이제 무조건 상향이 되는데, 예, 반대로 커터가, 어, 이렇게 도는 방향하고 같은 방향으로, 예, 미-, 예, 밀쳐 들어가는 거는 하향이다.
네. 네. 밀쳐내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간단한데, 첫 번째 문제 같으면 이제 문제가 어떻게 냈냐면, 밀링 커터의 회전 방향하고 테이블에 고정된 공작물이 이송 방향이 반대라는 것은, 어, 부딪힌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 네.
예, 부딪히게 되면 이건 상향이에요.
네.
상향 가공이, 에, 되는데, 어, 아마 답을 반대로 했나 보네.
아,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어, 그것만 이렇게 부딪혀 가는 거는 상향이다.
아,
또 부딪혀 감으로 해서 또 이제 마찰이 많이 일어나서, 어, 그 표면이, 아, 저 공구가 빨리 마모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면이 좋, 좋지 않다.
네. 네.
요게 다 상향에 속하는, 어, 그런 건데, 이제 반대로 이제 하향은 커터가, 어, 도는 방향, 그거랑 이제 이 부딪히는 반대 방향이고 같은 방향이 되면서 얘를 공작물을 이렇게 내리 누르니까 하, 하청으로 굉장히 큰 하중이 걸리게 되지.
네. 네. 네.
얘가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깎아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바로 하향이니까 이 문제 육 번하고, 어, 일 번, 삼 번, 육 번 틀린 세 가지가 이제 그 개념만 잘 생각하면 어, 전혀 이제 헷갈릴 염려가 없는 그런 거니까 지금부터라도 이제 확실하게 머릿속에 넣으면 앞으로는 절대 틀릴 일이 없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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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또 한 가지 있었는데 이거는 아마 좀 이렇게 틀릴 문제가 아닌데 그, 어, 이, 그 밀링에서의 그 절삭 속도하고 이제 그 뭐 선반에서 약간 다르긴 한데 이제 밀링에서는 무조건 기준이 그 커터 공구의 지름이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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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어, 공구 내가 사용하는 커터의 지름이 이제 기준이 되는 거고, 선반에서는 내가 가공하자 하는 공작물의 지름이 기준이 되니까 뭐 그, 그것만 이제 생각해 두면 틀릴 염려는 없을 것 같고, 나머지 계산은 잘했는데 뭐 그 외에 또 궁금한 게 있나요?
아, 네. 네. 그냥 계산식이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가지고 이제 풀 때 노하우 같은 거 있나?
아, 이 계산 같은 거는 사실 실제 현장에서 할 때는 뭐 언제 그 계산기 두드리고 그렇게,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어 공구에서 드릴 같으면 드릴 직경, 어, 밀링 가공에서만 커터의 직경에 따라서 어, 얼마 회전수를 얼마나라고 하는 표가 있어요.
네. 네. 네.
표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표를 보고 하면 되니까 이 계산식은 그러더라도 이론적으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예, 어, 이게 뭐 그 절삭 속도라든가 회전수를 구하는 공식은 기본은 알되 실제 현상, 현장에서는 바로 표를 보고 적용을 하니까 굳이 이제 이 계산하는 게 어렵다든가 뭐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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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됐나요?
네.
네, 네, 수고했습니다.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상향 절삭과 하향 절삭을 구분할 때는 머릿속에 이미지를 그려보면 좋은데요. 커터의 회전 방향과 공작물이 이동하는 방향이 반대이기에 서로 부딪히면 상향 절삭, 커터의 방향과 공작물의 이동 방향이 같이 움직이면 하향 절삭으로 기억하면 됩니다.
강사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태수 학생이 무슨 작업을 하려는 것인가요?
예, 이것은 그 밀링 가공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공작물을 재료 준비가 되어 온 걸 가지고 어, 여섯 개의 면을 각각 가공하면서 치수도 맞추고 직각도 맞추는 직육면체 가공 작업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거의 반 이상이 위로 튀어 올라와 있는데 이건 좀 불안한 것으로서 어, 원칙은 삼분의 이 정도가 바이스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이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직육면체 가공에서 공작물의 재질은 크게 중요하지 않나요?
어, 재질에 따라서 이제, 어, 사용하는 공구와 그 다음에 이제 절삭 속도가 달라지는데, 일반적으로는 그 연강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절삭 속도가 빠르고, 어, 절삭 시간도 단축될 수 있는, 어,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직육면체 가공에 정해진 순서가 있나요?
예, 육면체 가공하는 것은, 어, 이 순서대로 하지 않으면 그 직각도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필히 지켜야 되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일 번하고 이제 이 번 면을, 에, 가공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 무엇인가요?
아, 지금 이것은 이제, 어, 커터를 가지고, 어, 연강 재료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버가 생기는 것을 이제 줄을 가지고, 에, 면취를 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걸 다루는 과정에 다칠 염려도 있고, 그것보다 더 바이스에 물릴 때 그 버가 있으면, 에, 그거, 그 버로 인해서 정확하게 물려지지 않기 때문에 직각도도 틀어질 수 있고, 어, 평행도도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버는 한 면을 가공할 때마다 필히 해줘야 되는 작업입니다. 지금 봐서는 이제 원재료 자체가, 에, 그 절, 절단 토부에 의한 것이 아니고, 어, 어, 그 일정한 어떤 각도를 맞춰서 나온 거다 보니까 이제 그 핀을 대지 않고 지금, 어, 이 면과 삼 면까지도 작업을 했는데, 이제 재료가 저처럼 돼 있지 않고 직각도가 전혀 안 맞을 때는 저렇게 하면은 직각도 자체가 안 맞게 되는 거죠.
지금은 공작물을 고정하는 방법이 다른 것 같은데요.
예, 이제 재료를 세웠죠. 예, 그래서 이럴 경우는 블록, 어, 밑에 평행 블록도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바이스 위로 공작물이 나오면, 어, 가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저쪽에 직각 잘 돼 가지고 지금 직각을 자꾸 잡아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스의 그 바닥면, 그 바닥면하고 저 직각자가 일치되게끔 해서 이제 공작물이, 에, 그거하고 맞는지를 불안한 감이 있는데요. 에, 저것은 이제, 에, 저렇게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공작물을 고정한 다음에 다시 한번 직각 확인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에, 그 틀렸으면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지금 보니까 <laughs> 그냥 바로 빼는 것 같네요. 예, 확인 작업이 꼭 필요한데 그걸, 그 과정을 생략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무슨 작업을 하는 건가요?
예, 지금 아까, 어, 직각자를 가지고 직각도를 보고 난 다음에 윗면에, 에, 그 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면이, 예, 전체가 다 이제 먹, 어, 먹게 되면 아마, 어, 가공을 끝내고, 어, 뒤집어서 물리면서 마지막 치수를 완성하게 될 겁니다.
이 공정 가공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나 꼭 거쳐야 될 과정이 있을까요?
이걸 이제 치수를 어떻게 맞추느냐인데, 에, 고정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안 풀고 바로 측정을 해서 그 높이를 맞추는 방법도 있는데, 아마, 어, 지금은 풀어 가지고 치수를 잰 다음에 얼마 남았나를 보고 다시, 예, 바이스에 고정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경우에 따라서 다른데, 뭐, 어, 고정 작업이 간단할 경우는 저런 식으로 바로 풀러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에, 고정하는 게 뭐 복잡하게 되면 그 자체에서 그냥 측정을 해서, 어, 버니어 캘리퍼스나 아니면 깊이 마이크로메타를 가지고 해서, 어, 남은 치수를 알아낸 다음에, 어, 가공 마무리하는 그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강사님 다 했습니다.
가공한 후에, 에, 측정까지를 봤는데, 이제 가공 과정에서, 어, 직각도를 맞추는 방법이라든가 뭐 그다음에 이제 측정하는 이런 것들이, 예, 지금 이 재료 수준에서는 뭐 공차를, 어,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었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어, 직각도가 잘 안 맞는 원재료를 가지고 할 때는 이제 핀을 사용한다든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최종 완성할 때 그 높이를 저렇게 이제 일일이 풀지 않고 바로, 어, 그, 어, 고정 상태에서 측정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하게 되면, 어, 시간도 단축되고 더 정밀한, 어, 가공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직육면체 가공을 실습했는데요. 회전하는 커터의 날 끝에 테이블 좌우 이송 핸들과 니 상하 이송 핸들을 이송시켜 공작물 윗면의 우측이 약간 절삭되도록 접근시킵니다. 테이블 좌우 이송 핸들을 돌려 공작물을 좌측으로 이동시킵니다. 니의 마이크로 칼라 눈금을 영에 맞추어 고정합니다. 니 상하 이송 핸들을 이송시켜 공작물에 올리고 새들 클램프 레버로 새들을 고정합니다. 테이블 좌우 이송 핸들을 돌려 황삭, 평면을 절삭하고 후진하여 커터와 공작물이 멀어지게 한 다음 주축을 정지시킵니다.
절삭면 가공 상태를 확인하고 새들의 클램프 상태를 해제한 다음 knee 상하 이송 핸들을 이송시켜 공작물 윗면으로 영 점 오 정도 올리고 새들 클램프 레버로 새들을 고정합니다. 테이블 좌우 이송 핸들을 천천히 돌려 평면을 다듬질 절삭하고 후진하여 커터와 공작물이 멀어지게 한 다음 주축을 정지시킵니다. 바이스에서 공작물을 제거하고 절삭 부위의 버를 줄로 못 따게 합니다. 마지막 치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버니어 캘리퍼스나 깊이 마이크로미터를 이용하는데요. 공작물을 고정한 상태에서 측정하면 가공 시간도 단축되고 더 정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직육면체 가공을 했는데, 예, 가공하는 과정을 내가 보니까 어, 제일 처음에 이 공작물을 고정하는 어, 방법에 있어서 어, 상당히 불안한 면이 보이는데, 어떤 것이냐 하면 어, 이 공작물을 페이스 커트를 할 때는 사실은 윗부분만 가공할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 높게 고정할 필요가 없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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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이 공작물 전체 높이의 삼분의 이 정도가 바이스 안쪽으로 들어가면 가장 안전된 고정 방법이 되겠어요.
어,
그래서 어, 가능하면 반 이상은 물릴 수 있는 쪽으로 해서, 그렇게 하려면 이 평행 블록이 높이가 여러 가지 다양한 걸 갖고 있어야겠지. 예, 그걸 이용해서 어쨌든 바이스 조 안으로 삼분의 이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게 물리면 가장 안정된 고정 방법이 되겠고, 이제, 어, 이 직육면체 여섯 면을 가공할 때, 에, 맨 먼저 이제 처음 첫 면은 바이스에 고정해서 한 면을 하는데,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면을 가공할 때는 이 면하고 직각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에, 그렇게 하는 방법에 있어서, 어, 기본 재료가 직각도가 어느 정도 잘 맞았기 때문에 뭐 바로 그냥, 어, 바이스에 고정을 해서 이면을 가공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실제로 재료 준비해 온 것을 보면 이렇게 직각도가 막 틀어져 있는 재료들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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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일면을 가공한 후에 에, 이면을 할 때는 일면 자체를 어, 바이스 조 앞쪽으로 붙이는데, 에, 이것을 그냥 조이게 되면 어느 한 부분만 바이스 조에 닿기에 대해서 이쪽에 완전 밀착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이럴 때는 바로 이제 아, 이러한, 어, 핀봉을 이용해서 그 뒤쪽에 이렇게 핀을 대고 고정해 줌으로 해서 이쪽 앞쪽 조에 에, 완전히 밀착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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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앞에 조를 조 앞에다가 밀착시키고 한 깎으면 밀착시키고 이제 뒤에 핀 놓고 다시 조이라는 그런 그런 거죠.
예, 예.
이 긴 쪽을 가공할 때는 이, 어, 직각자를 이용해서 어, 그 고정하는 방법을 봤는데, 예, 그렇게 하면 되는데, 얘가 그 직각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는 뭘 갖고 확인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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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갖다 대가지고 여기 틈 사이에 이제 빛이 통과하느냐 안 통과 안 하느냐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어떤 밝은 쪽을 보면서, 어, 여기에 빛이, 어, 아래쪽이 통과되는지 위가 되는지 요거를 보면서 이제 전체가 딱 막히게 그렇게 해주면은 정확히 직각도가 맞게 되어서 이제 그런 상태에서 오면을 딱 가공한 다음에 마지막 반대는 뭐 이면만 정확히 밀착시키면은, 어, 이 평행도는 정확히 맞으니까 이 육면체 가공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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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직각도 여기 직각자에 보면 여기 앞면이랑 뒷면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게 두 개 다 같는 건가요?
네. 아, 이 직각자가 앞 뒤쪽으로 날이 있는 이유는 이렇게 정반에서 이제 이런, 어, 직각도를 볼 때는 이렇게 하는데, 이 공작물 자체의 직각도를 볼 때는 이 안쪽을 사용해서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얘는 이쪽, 이쪽, 두 쪽으로, 어, 어, 직각자 날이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한 가지 더 봤더니, 어, 가공한 면을 이제 바닥으로 놓고 이 평행 블록 위에 예, 놨을 때, 어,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서 바이스 조이고, 어, 그냥 작업을 하게 되는데, 어, 사실은 플라스틱이나 동망치를 가지고 위를 살짝 두드려서 얘가 아래 블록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네.
만약 얘가 맘대로 움직이게 되면 얘가 약간 떠 있거나, 어, 각도가 안 맞게 될 수도 있다니까 요거를 꼭 고정할 때는 이제 아까 얘기한 바이스 조에서의 가능하면 많이 물리는 거 하나 하고, 마지막 고정 후에 밑에 받침 블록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는지 요거를 꼭 확인해서 작업을 하면은 아주 작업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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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지금까지 한 중에서 더 궁금한 것이 있나요?
네. 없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직육면체 가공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공작물을 바이스에 고정할 때는 공작물의 삼분의 이 이상이 물릴 수 있도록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한 면의 작업이 끝나면 바로바로 절삭 부위의 버를 줄로 모따기 해야 합니다. 일면 가공이 끝나고 이면을 가공할 때는 가공한 면이 바이스의 앞쪽 조에 오도록 놓고 뒤쪽에는 핀봉을 끼워 가공한 면이 바이스에 완전 밀착될 수 있도록 고정해야 합니다.
제가 알고 있던 시, 방법은 이제 시계 방향은 상향, 반시계 방향은 하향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강, 강사님이 하시, 와서 하시는 말씀은 이제 공작물 깎을 때 이제 깎으면서 앞으로 가, 지나가는 건 이제 상향, 이제 밀면서 지나가는 건 이제 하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해보면 이제 제가 알고 있던 거랑 비슷하지만 어느 한편은 이제 살짝 다르고 디테일한 데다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제가 외우는 부분에서 이제 좀 더 쉽고 빠르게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했기 때문에 좀 외워두고 이제 활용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 절삭 속도라는 것은 어떠한 재료를 어떠한 공구를 가지고 어, 절삭하느냐에 따라서 그 속도, 즉 그 밀링 가공이라 그러면 커터, end mill의 회전 속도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에, 이것이 에, 그 어떤 새로운 공구가 나왔다든가 새로운 어떤 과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대해서 어떤 기본적인 걸 모르게 되면 엉뚱한 회전수라든가 이런 걸 놓게 되면 공구가 쉽게 마모가 되고 그 다음에 어, 가공한 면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에, 기본적으로 절삭 속도 혹은 어, end mill의 회전 속도를 구하는 공식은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일일이 그걸 계산한다기보다는 아, 아예 표로 만들어 놓고 어떠한 가공에 어떠한 크기의 에, 커터를 이용할 때는 얼마를 놔라 하는 게 아주 표로 돼 있으니까 어, 쉽게 이용할 수는 있되 기본은 알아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